오늘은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선고합니다. 어, 성경을 읽어보면 거짓 선지자들이 많다는 것을 말씀하고 또 그들은 반드시 그에 따른 벌을 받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어, 그것도 그럴 것이 이 세상이 시작될 때부터 어, 거짓이 함께 시작했습니다. 바로 거짓의 아비가 사탄이다, 이렇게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사탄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방해하면 될까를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고 가장 핵심을 아담과 하와에게 두신 것을 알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만 넘어뜨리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 방법이 바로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말 한마디 가지고 사람을 백팔십 도로 바꿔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경계하는 선악과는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사탄은 먹으라고 그러고, 하나님이 생명과를 먹도록 허락했는데 그거는 먹지도 못하게끔 이미 기회를 잃어버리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이 모든 것이 뒤엉키고 이처럼 사람은 저주를 받아서 불행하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다시 제자리로 돌리려니까 이게 구원인데 제일 방해되는 게 뭐냐? 끝까지 거짓이 따라온다는 거예요. 아무리 진리를 얘기해도 계속 그 진리를 옆에서 거짓으로 바꾸는 자가 있어요. 그게 사탄이에요. 끝까지 계속 사탄은 하나님을 방해하고 사람을 거짓으로 넘어뜨립니다. 거기에 동원되는 자들이 하필이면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변질돼가지고 그 사탄의 영에 사로잡힌단 말이에요. 이게 문제예요. 사람들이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서 분별을 잘 못하고 눈에 보이는 이 세상 것만 좋아 보이면 뭐든지 다 좋다고 생각하고 따라가니까 사탄은 하나님 나라를 가리고 이 세상 것을 자꾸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의 역사와 문명이 악한 방향으로 자꾸 흐르는 이유는 사탄은 너희들이 살아야 할 것은 이곳이다. 여기가 낙원이다. 여기서 만들어내야 된다. 하늘나라를 싹 감춰버려.
이게 지금 우리들의 영적 현장이에요. 이걸 보면 하나님이 왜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에게 강하게 질책하고 어, 벌을 경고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사람은 완전히 딱 구분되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어느 때는 하나님 편에 섰다가 어느 때는 사탄 편에 서 있어요. 우리도 모르게. 그래서 항상 진리가 뭔지를 제대로 깨닫고 진리 편에 서려고 무던 애를 쓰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그런데 다 무장해제하고 될 대로 되라 하는 식으로 우선 좋은 거 취하면서 살아가려고 하니까 항상 넘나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레미야가 이렇게 시작을 해요. 거룩한 분노. 마음이 상했고 모든 뼈가 떨리고 취한 사람 같고, 이렇게 예레미야가 자기의 상황을 먼저 토로해요. 왜? 진리를 알고 보니까 너무너무 지금 정반대의 거짓의 세계가 횡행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진리를 아는 이 예레미야 입장에서 막 거룩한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도대체 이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이 모양인가 하고 그냥 마음에, 마음이 다 찢어졌다는 거예요. 이게 원어는 염통이라는데, 염통. 염통이 막 그냥 화가 나서 들썩거린다는 뜻이에요. 이와 같이 우리가 이 예레미야와 같은 마음이 우리 속에 있으면 이 거짓에 대해서 이 거룩한 분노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야 거짓을 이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세 가지로 말씀합니다. 첫째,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거짓 선지자들이 저지르는 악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어요. 과연 거짓 선지자들이 어떤 악을 저지르고 있느냐? 여기 보니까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다 그랬어요. 여기 간음 이 십 절에 보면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라는 이 말은 영적인 간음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붙었다, 사탄에게 붙었다. 진리를 좀 따르는 듯 하다가 어느덧 거짓으로 흘러버리고, 이게 뭐예요? 이게 행음하는 거잖아요.
이 사람 붙었, 이 사람한테 붙었다, 저 사람한테 붙었다. 그거를 이 세상에서 뭐라고 그래? 간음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몸만 섞는 게 문제가 아니고 마음을 섞는 게 더 문제예요. 얼마나 사람들이 타협을 잘합니까? 아, 세상 살려면 할 수 없어. 적당하게 해야지. 섞여야 된다는 거예요. 올고지면 못 산다는 거예요. 이게 영적 간음을 저지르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는 다 그냥 나는 항상 뭐 잘 분별해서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면서 계속 사탄에게 넘어가서 거짓에게 속고 이렇게 살고 있다는 거죠. 그 뒤에 악령이 사로잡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땅이 그 거짓 때문에 결국은 이 땅이 슬퍼하고 이 광야의 초장이 메말르는 것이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짓은 사람만 모르고 이 땅은 잘 알아요. 그래서 이렇게 거짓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세상이 점점 황폐하고 썩고 죽어가는데 사람은 그걸 몰라요. 땅은 너무 잘 알아요. 어김없이 거짓으로 행한 곳의 그 결과는 땅이 황폐되고 있고 점점 망해가고 있는데 땅은 다 그걸 드러내고 정직하게 드러내는데 사람만 그게 아니에요. 얼마나 사람은 마음을 위장을 잘하는지, 아이 막 나는 행복해 죽겠다 이렇게 겉으로 꾸미는데 아무리 쳐발라도 소용없어요. 속이 썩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행위가 악하다는 거예요. 악이 뭡니까? 남을 해치는 게 악이에요. 하나님을 해치는 게 악이라고. 결국은 서로를 해치고 복줄 하나님을 해치는 이런 짓을 하는 것이 거짓에 사로잡힌 자들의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직하지 못한 일에 힘쓴대요. 이 말은 뭐예요? 어떻게 해서라도 거짓말 해서라도 잘 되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냥 이, 이, 이 나라 꼴을 보세요. 최고위층에 있는 사람들이 개인적인 사리사욕은 무진장 챙기면서 세상을 향해서는 정의를 부르짖고 복지를 부르짖고 얼마나 가증하고 사악해. 그런데도 끝까지 자기가 이 나라를 바르게 고쳐야 된대요. 이런 미친놈이 어딨어. 그걸 또 옳다고 지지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그게 정신이 제대로 된 사람들이냐고. 응? 이렇게 거짓이 횡행하고 있어요.
그들은 사악하다고 그랬어요. 이 사악이라는 말은 아주 간사한 악을 말하는 거예요. 겉으로는 훌륭한 체하고 뒤에 가서 찌르는 거를 보고 사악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사악. 겉으로는 훌륭해 보이는 거예요. 간사하게 그냥 입에 척척 들러붙는 것 같은데 뒤에서는 중심을 찔러버리는 거예요. 죽여버리는 거라고요. 이게 사악이에요. 사람들이 다 여기에 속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서도 악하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본문에. 하나님 부르짖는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령을 달라고 부르짖는 이곳에서도 사악하다는 거예요. 얼마나 거짓이 횡행하는지 이 강단에서도 사악한 짓을 한다는 거예요. 거짓말 뻥뻥 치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아주 적나라하게 그들의 악을 지금 밝히고 있어요. 이렇게 진리를 제대로 알면 뭐가 선이고 뭐가 악이고 뭐가 의고 뭐가 불인가를 뻔히 알아요. 이걸 덮어버리고 아예 귀를 닫아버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거짓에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제대로 말씀을 알아야지. 언제까지나 적당하게 살 수가 있냐고요. 하나님은 결코 그런 분이 아니에요. 두 번째, 그래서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거짓 선지자들에게 임할 화를 여기서 말씀했어요. 하나님이 참다 참다 못해서 이제는 내가 그들을 잡아야 되겠다. 지금 유다 나라가 망하기 직전이에요. 지금까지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계속 반대로 나갔기 때문에 이렇게 바벨론에게 지금 두 차례나 침략을 당하고 망하기 직전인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하나냐 같은 그런 거짓 선지자 말을 듣고 오히려 예레미야 같은 진실한 선지자는 여론에 져가지고 항상 피해를 입기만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니까 지금 하나님 답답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들을 어둠 속에서 미끄러운 곳이 되게 하겠다 그래서. 여러분, 그 요 말씀이 얼마나 표현이 적나라해요. 깜깜한데 미끄러운 곳이에요. 어떡할 거예요? 예? 환해도 미끄러운 곳에는 벌벌 기어야 되는데 어두운 데다가 미끄럽다 그러면 그 사람은 어김없이 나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거짓 선지자를 내가 이렇게 만들어 놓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길에서 밀쳐버려가지고 엎드러지게 하겠다 그랬어요.
길인데도 불구하고 뒤에서 그냥 팍 밀쳐버리면 엎어져 버릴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이 거짓 선지자를 두고 더 이상 두고 못 보겠다는 거예요. 벌하는 해가 오리라. 반드시 하나님은 공의의 심판을 하는 디데이가 있어요. 이 세상 이대로 계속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예루살렘 선지자들을 사마리아 선지자들과 비교하고 있어요. 사마리아 선지자들은 이미 과거예요. 이미 망한 나라예요. 그들이 어떻게 했느냐? 너희들도 그렇게 당할 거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사마리아 선지자들은 우매했고 바알을 의지하고 거짓 예언을 하더니 사람들을 그릇되게 하더니 이리 망해버리지, 망해버리지 않았냐. 나라도 망하고 민족도 망하고 거짓 선지자들도 다 망했는데 지금 예루살렘 선지자들은 어떠냐? 그들은 가증하고 간음을 하고 거짓을 행하고 모든 악한 일을 뒤에서 부추기고 있는데 그들 온전하겠냐? 사마리아를 생각해봐라. 그 말이에요. 또 다른 표현했어요. 소돔과 고모라 같다 그랬어요. 소돔과 고모라는 부패할 대로 부패해가지고 거기서 소돔이라고 하는 동성애가 나온 거예요. 사람이 가장 타락하면 짐승처럼 행위를 해요. 본능이 시키는 대로 그 어, 쾌락을, 더 자극적인 쾌락을 느끼지 않으면 사람 못 견뎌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쾌락을 즐기게 만드는 이러한 문화와 산업이 자꾸 커지는 거예요. 정상적으로는 사람이 그걸 못 느껴요. 이제는 점점 점점 들어가야 돼. 그래서 점점 사람들이 사이코패스가 돼가는 거예요. 정상으로는 못 느끼기 때문에. 한 번 죽이니까 쾌락을 느껴서 두 번째 죽였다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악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제 쑥을 먹이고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라. 이게 심판을 말씀하는 거예요. 거짓말을 하는 자를 잡아내도록 제사장에게 시켰잖아요. 그 약물을 타가지고 먹여라. 그가 거짓말했다면 그 뱃속이 써서 오장육부가 썩어버릴 것이다. 내가 그렇게 만들겠다는 게 거짓말한 놈들을 그냥 안 두고 완전히 그들을 이렇게 독한 그런 약을 그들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끝으로 세 번째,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이 전하는 거짓 메시지. 도대체 거짓 선지자들이 어떤 메시지를 전하길래 그런 일이 벌어지느냐? 그들의 메시지가 뭐냐 이거예요. 여기 보니까 헛된 걸 가르친다 그래. 십육 절에 헛된 걸 가르친다. 여러분, 그럴듯한데 나중에 보면 하나도 남는 게 없는 거예요. 다 허당이에요. 허당. 근데 뭔가 대단한 것처럼 꾸며서 말하거든요. 그 말 많이 하는 사람들이 다 보면 나중에 허당, 헛된 소리를 많이 해요. 하나도 남는 소리가 없어요. 묵시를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아 한대요. 묵시라는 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비밀이에요. 그거를 지 마음에 떠오르는 대로 쏟아내는 거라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거짓말이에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 다시 말해서 하나님 필요 없다, 이렇게 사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에게는 평안이 올 것이다 라고 축복한다는 거예요. 또 마음이 완악해서 나는 내 멋대로 살 거야, 그런 사람들한테 너희는 재앙이 없을 거야, 이렇게 축복한다는 거예요. 이게 거짓, 거짓 선지자의 말이라는 거예요. 지금 평안을 외치고 지금 재앙이 없다는 걸 외칠 때가 아닌데, 지금 하나님을 멸시하고 완악해서 지멋대로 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평안한 세상이다, 재앙이 없는 세상이 온다, 이런 말을 하고 앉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팔 절에 하나님이 하도 답답해서 이런 말씀했어요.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했느냐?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해서 여호와의 뜻을 알고 전하는 것이냐? 이 거짓말쟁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는 거짓말을 지들이 꾸며내가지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제발 내 회의에 와서 너희들 내 말을 듣고 나서 좀 가서 전해라. 그렇잖아요. 유언비어가 현장의 말을 전하는 거 봤어요? 현장의 말은 정, 정반대인데 유언비어는 그걸 백팔십 도로 돌려서 말하는 게 유언비어예요. 그게 세상의 거짓이라는 겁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그들을 이제는 그대로 둘 수가 없다. 그래서 악인의 머리를 치겠다 그랬어요. 이게 치명타죠. 머리를 친다는 말은 치명타예요. 하나님의 진노를 결코 그치지 않고 끝날에 너희들은 반드시 깨달을 날이 온다. 디데이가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짓은 끝이 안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을 평안히 살자고, 오늘을 그냥 마음에 아무런 부담 없이 살자고 그렇게 거짓에 우리 마음을 쏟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반드시 거기에 대한 결과를 묻는 내일이 올 건데 어떻게 그렇게 하냐는 말이에요. 이게 바로 우리들의 문제입니다. 거짓에 넘나들고 사는 것이 우리들의 문제. 반드시 우리가 어떤 손해를 입는다 할지라도 진리를 붙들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